안녕하세요. 브크느와의 정선생 트레이너 정재철입니다. 자, 오늘도 하체 운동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오늘 하체 운동 중에서 이 덤벨을 이용한 스티프레그드데드리프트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스티프레그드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햄스트링 운동으로 이제 대표적으로 많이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햄스트링을 단련시킬 때 제일 많이, 저 또한 제 회원님들한테 이 stiff leg deadlift를 제일 많이 시키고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를 단련시킬 수 있는 대표적인 운동이라는 건 뭐냐면 그만큼 좋은 운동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운동을 제일 많이 시키고 있고요. 어, 이제 덤벨이나 바벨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운동을 하게 되는데, 오늘은 덤벨을 이용한 덤벨 스티프레그드데드리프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후. 스티프레그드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 이제 햄스트링, 그렇죠? 여기 반건양근, 반막양근까지 다 있는 이 뒤쪽, 그 다음에 종아리. 종아리는 운동은 되는 건 아니지만 이 버팀을 통해서 강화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둔근의 이제 회전을 통해 가지고 이 둔근의 기능도 활성화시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되는 부위는 이쪽 햄스트링 쪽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게 설정이라든지 이제 반복수, 그리고 세트 설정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본인이 원하는 자세로 열두 개 정도 할 수 있는 자세 또는 열다섯 개 정도로 할 수 있는 자세로 설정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음, 세트 설정은 기본적으로 사에서 오 세트 정도 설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운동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어, 우선 자세를 먼저 알아봐야 되는데, 아, 자세는 이제 골반 너비 정도로 잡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골반 너비 정도로 이렇게 해서 잡으신 상태에서 이 발은 이제 십일자로 잡으시는 게 제일 좋으세요. 십일자로 잡아서 이제 무릎을 컨트롤 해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덤벨을 잡으시는데, 우선 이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덤벨을 두 개로 잡았을 경우에는 이게 잘 컨트롤이 되지 않으세요. 그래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 시작할 때는 이 덤벨을 하나로 잡고 시작을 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릴게요. 덤벨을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준비 자세를 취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무게중심이 대부분 앞으로 이렇게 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무게중심을 발 뒤꿈치 쪽으로 옮겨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상체, 상체는 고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상체를 고정을 한다. 어떤 의미로 고정을 하냐? 제 영상에서 제가 누누이 많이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현대인들의 그런 일상적인 그런 자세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해요. 뭐 구부정하다든지 앉아서 생활을 한다든지, 그래서 비대칭적으로 생활을 많이 하기 때문에 요거를 제가 제가 바르게 편 상태에서 운동을 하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하실 때도 마찬가지겠지만 먼저 어깨를 뒤로 열어주시고 가슴을 확장시킨 상태가 기본적으로 잡아야 될 자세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덤벨은 허벅지 앞쪽에 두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자세를 잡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움직임을 먼저 가야 되는데 어떤 움직임을 먼저 가야 되냐? 자, 고관절의 회전을 이용해서 운동을 해야 된다고 보셔야 돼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요거를 회전시킨다. 회전시킬 때 그냥 내려가게 되면 허리를 쓰게 돼요. 어떤 동작이냐면, 자, 이렇게. 자, 나쁜 자세겠죠. 이렇게 틀린 자세가 될 거고, 이렇게 들어올 때는 이제 허리로 들어올린다고 보시면 돼요. 자, 대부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고관절의 움직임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허리의 쓰임, 상체의 버팀을 잘 못하기 때문에 이런 자세를 많이 만드실 수 있다고 보셔요. 그래서 이 동작을 잘 이해하시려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자세를 많이 연습을 한 상태에서 들어가시는 게 좋다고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자, 보시면 이런 동작, 가슴을 열고 어깨선, 자, 이 상태를 고정을 시킨 상태에서 상체의 흔들림은 전혀 없이 그대로 고관절 회전을 통해서 쭉 내려가십니다. 자, 이때 내려갈 때 어디까지 내려가냐? 저는 항상 설명드리는 게 정강이, 여기 무릎 밑에와 정강이 상단 부분까지만 끌고 내려가시면 돼요. 만약에 내가 유연성도 좋고 뭐 근력도 좋고 뭐 움직임도 좋다 하면 더 내려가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처음 초보자분들은 요 정도에서 멈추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거울을 보고 하신다 그러면 저는 가슴선이 살짝 보이게끔 이렇게 가슴선 열린 자세로 있게끔 해주시는 자세까지 내려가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원래 위치로 끌고 올라오시면 돼요. 다시 천천히 내려가시고 쭉 내려가시고 쭉 올라오시면서 후, 천천히 내려가시고 올라오면서 후, 천천히 내려가시고 올라오면서 후, 후, 후. 이런 동작에 익숙해지셨다면 이제 덤벨을 한 두 개 정도 들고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세요. 두 개를 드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밸런스라고 보시면 돼요. 움직임을 통해서 내가 어느 한쪽이 틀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걸 잡아내면서 코어의 밸런스, 그 다음에 움직임의 밸런스를 맞추면서 신체 균형을 잘 잡을 수 있다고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내려갈 때 가슴 확장시켜 놓고 천천히 쭉 끌고 내려가십니다. 자, 천천히 다시 올라옵니다. 천천히 다시 내려갑니다. 천천히 다시 올라옵니다. 다시 내려가고 자, 올라오면서 후. 천천히 내려가 주시고 올라오면서 후. 자, 방금 동작을 좀 해봤는데요. 여기서 이제 주의할 사항을 좀 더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이 스티프 레그드 데드리프트를 먼저 할 때 대부분 지금 제가 맨몸을 좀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이 정도까지는 대부분 잘 내려가세요. 근데 여기서 더 내려갈 때는 이런 식으로 풀려서 내려가는 경향이 되게 많으세요. 왜냐하면 이 하복부가 많이 풀려 있어요. 왜냐 앉아있는 생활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하복부가 풀리지 않게끔 복부에 강한 긴장, 압을 주셔야 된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상체가 버텨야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 동작이 잘 안 나온다 싶으면 배에다 손을 얹고 가슴에 이렇게 손을 얹은 상태에서 그대로 인사하듯이 요 자세를 먼저 선행해서 연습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이런 식으로 먼저 연습을 한 다음에 덤벨을 들고 운동을 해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금 이제 알려드릴 거는 이 무릎. 무릎이 대부분 뒤로 많이 빠져있는 back knee도 많고 그 다음에 힘이 없기 때문에 컨트롤을 잘 못하세요. 그러니까 내려가면서 나도 모르게 이렇게 빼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무릎을 잘 잡기 위해서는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 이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지그시 체중을 뒤쪽으로 실어주시고 그 상태에서 천천히 끌고 고관절 회전을 주면 내려가 보시면 약간 이렇게 수직으로 선 상태에서 뒤로 이렇게 빠지면서 늘어진 상태가 된다고 보실 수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 햄스트링이 늘어났으면 다시 햄스트링을 다시 단축시키면서 들어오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햄스트링이 늘어났으면 다시 햄스트링을 다시 단축시키면서 수축시키면서 올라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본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보시면 이런 자세겠죠. 아무래도 음. 내가 내려갈 때 이런 식으로 쭉 내려갔을 때 무릎은 음, 정강이에서 발에서부터 정강이, 그다음 무릎까지는 이렇게 수직으로 서 있으셔야 되고 그 위에서 고관절까지에 대한 햄스트링은 약간 대각선으로 빠진다. 자, 이렇게 쓴다고 생각하시고 다시 들어 올리신다. 다시 천천히 내려갔다가 천천히 들어 올린다. 천천히 내려가셨다가 천천히 들어 올린다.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 지금 저희가 덤벨을 통해서 이제 이 운동 방법에 대해 좀 알려드렸는데요. 뭐 반복수는 한 열두 개, 열다섯 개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동작은 현대인들한테 정말로 많이 도움이 되는 운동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리 운동할 때 꼭 참고하셔가지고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후, 후. 아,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고요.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창에 달아주시면 저희가 참고해서 다음에 또 영상 만드는데 좀 참고를 많이 하겠습니다. 자, 이상 브크느와의 정선생 트레이너 정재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